태국의 포트 FC를 플레이오프에서 제압하면 I조에 들어가게 되는 울산 현대. K리그 팀들 중 가장 최악의 조에 들어갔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울산 조가 최악인 이유는 3번 포트에서 가장 강한 조호르가 들어왔기 때문이다. J리그 최강의 가와사키 프론탈레와 다시 재회하는 것도 껄끄러운데 하남의 호랑이 광저우 FC를 만나고 남쪽 호랑이라고 불리는 조호르 다룰 탁짐도 만나게 된다. 호랑이의 해 공교롭게도 호랑이만 3마리인 I조의 조편성이다. 우선 의외로 광저우 FC와는 첫 대면이고 조호르와도 이번이 첫 대결이다. 가와사키는 작년 16강전을 비롯하여 이번이 8번째 대결이다. 역대 전적은 울산이 매우 우세하다. 단 한 번밖에 패배를 거두지 않았고 작년 16강전에서 승부차기로 승리를 거둔 점, 최근 가와사키전 5경기 무패인 점도 울산에게는 좋은 부분이다. 하지만 상대는 여전히 J리그의 최강팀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울산 현대는 일본과의 아시아 클럽 대항전 통산 전적은 12승 6무 10패로 근소 우위다. 이 전적에는 아시안컵 위너스컵에서의 3전과 A3 챔피언스컵 2전이 포함되어 있다. ACL의 전신인 아시안클럽 챔피언십 전적도 2전 들어가 있다. 가와사키전뿐만 아니라 일본팀 한정으로도 최근 5경기 무패를 기록 중인 울산 현대다. 자신감을 가지되 방심해서는 안 되겠다. 중국팀을 상대로는 압도적인 승리를 자랑한다. 9승 2무 3패 7할대 승률로 압도적이다. 최근 중국팀 상대로 3연승인 점 또한 좋다. 말레이시아 팀은 한 번 만났다. 2019년 ACL 플레이오프에서 페락 FA를 만나 5대1로 손쉽게 승리를 따낸 바 있다. 2021 시즌 다시 축구판으로 컴백한 한국 축구의 레전드 울산 현대 홍명보 감독. 수비의 안정감으로 팀을 이끌었으나 역설적으로 마무리에선 아쉬움을 남겼다. K리그 준우승, ACL과 FA컵은 4강에 그치며 트래블 직전에 모두 미끄러졌던 기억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각오다. 지금의 최강 가와사키 프론탈레를 만들어 놓은 장본인 오니키 토루, 이름에 귀신이 들어갈 정도로 무시무시한 감독이다. 선수 시절부터 지금까지 22년간 가와사키와 함께하는 원클럽맨이다. 별명은 가와사키의 퍼거슨. 작년 조 1위를 하고도 16강에서 원정을 배정받은 불운의 기억을 이번에는 씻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은다. 광저우 FC는 중국 축구의 레전드 정지가 총감독으로 팀을 이끈다. 선수 겸 총감독으로 뛰면서 리즈위 감독 대행과 팀을 이끄는 독특한 체계다. 사업가이자 프로레슬링 프로모터인 아버지와 배구 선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벤하민 모라 감독. 2005 시즌 조호르 2군 팀을 시작으로 2020 시즌 1군 감독으로 지금껏 조호르에만 있는 멕시코 출신의 사령탑이다. 벤하민 모라 감독은 부임 이후 2년 연속 이관왕 리그와 슈퍼컵의 지도력을 뽐냈다. 모두 패배하긴 했지만 작년 조별리그에서 포항을 곤경에 빠뜨리기도 했다. 작년 도쿄올림픽 기점으로 제대로 포텐이 터지기 시작한 울산의 실질적 에이스 이동경, 2020년 AFC 챔피언스리그의 우승 멤버이기도 하다. 작년 전북과의 ACL 8강에서 환상 중거리 포와 함께 전주성산 잭세리머니의 패기를 선보였다.
독일의 샬케와 이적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작년 시즌 성적은 34경기 7골 4도움. 이동경은 올 시즌 개인에게 있어 엄청나게 중요한 시즌이 될 전망이다. 가와사키의 에이스는 말이 필요 없는 폭격기 레안드로 다미안. 작년 48경기 31골 10도움으로 40개의 공격 포인트를 해낸 무시무시한 감각을 선보였다. 대구 FC전에서 해트트릭 포함 2경기 5골을 넣었지만 울산 현대를 상대로는 110분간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다. 이번에는 울산을 상대로 제대로 된 이름값을 해낼지 지켜봐야겠다. 브라질 귀화 국대 선수들 이슈로 혼란을 겪고 있는 광저우 FC. 하지만 장민통이 있어 후방만큼은 든든하다. 악동으로 불렸던 지난날이지만 나이가 들어서인지 철이 들어서인지 매너 있고 성숙한 자세로 축구를 하고 있는 지금의 모습이다. 문신이 있는 선수는 대표팀에 뽑지 않는다던 중국 대표팀의 방침에 문신까지 지우며 대표팀의 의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었다. A매치 88경기 5골, 작년에는 광저우에서 17경기 2도움을 기록했다. 센터백과 우측 풀백을 볼 수 있는 수비 자원이다. 수원 삼성과 부산 아이파크에서 뛰어 우리에게 익숙한 조호르의 베르손. 작년 25경기 23골 3도움의 폭발적인 플레이를 펼치며 조호르의 리그 8연패에 기여했다. 작년 리그 9경기 연속골을 쏘아올렸다. 이 구간에서만 14골 2도움을 올렸다. 다만 리그 레벨 차이가 있는지 작년 챔스에서는 5경기 무득점으로 체면을 구겼다. 현재는 물오른 감각이기에 과연 울산을 비롯한 팀들에게 한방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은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K리그 4팀의 ACL 호성적을 파워축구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워축구.